지금 이 내용들을 잘 모르신다면 내 눈앞에 있는 이 소나타를 판매하는데 내 손에 들어오는 건 아반떼 금액입니다. 꼭 기억해 주세요. 안녕하세요, 복덩이카입니다. 자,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것만으로 내 차 팔 때 이미 300만 원은 버셨습니다. 자, 내 차를 팔 때 손을 봐야 되는 것과 손을 안 봐도 되는 것이 있는데요. 먼저 안 봐도 되는 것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는 굳이 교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다만 캐리비안 베이의 미끄럼틀처럼 물건을 올려놨을 때 또르르 바로 떨어지는 정도만 아니시면 돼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세차입니다. 네, 세차를 해놓고 오셔도 어쨌든 간에 딜러가 차량을 매입했을 때 세차와 광택과 실내 클리닝을 하기 때문에 굳이 세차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기름입니다. 기름은 만땅을 넣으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. 그냥 최소 한 칸 정도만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손을 꼭 봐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차량 외관 상태인데요. 조그만한 문콕이라든가 실기스는 중고차이기 때문에 다 이해를 합니다. 근데 앞뒤 범퍼의 큰 쓸림이라든가 문 쪽에 큰 기스라든가 이런 것들은 최대 감가가 적용되기 때문에 꼭 파시기 전에 가장 저렴하게 수리를 해놓고 판매하시는 게 돈을 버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, 에어컨이랑 히터입니다. 네, 요즘 차에 에어컨이랑 히터가 안 되는 차는 없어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최대 감가가 적용되기 때문에 판매하시기 전에 꼭 저렴하게 수리를 어느 정도 해놓으시는 게 돈을 또 버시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유리입니다. 네, 유리도 외관 상태랑 동일하게 돌방이라든가 큰 금이 갔을 때 이 부분도 최대 감가가 적용됩니다. 그래서 비품이라도 괜찮으니까 저렴한 유리를 꼭 교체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엔진과 미션 상태입니다. 특히나 이제 5년 이상 된 중고차의 경우에는 차량 관리가 잘 된 것과 잘 안 된 것과는 극명한 차이가 드러나게 됩니다. 확실히 비교가 되게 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차를 팔 거라고 정말 막 타고 오일류도 교환을 잘 안 하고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은 고스란히 최대 금액의 감가가 적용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 차를 팔기 전에 잘 타고 다니실 때 소모품들을 교체를 잘 해주셔야지 나중에 팔 때도 손해보지 않고 최대 금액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지금 이 내용들을 잘 모르신다면 내 눈앞에 있는 이 소나타를 판매하는데 내 손에 들어오는 건 아반떼 금액입니다. 꼭 기억해 주세요.